며느리가 무릎을 꿇고 울고 있고 그 앞에 주인공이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바닥에는 작은 비밀 금고가 열려 있고 돈은 하나도 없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사실은 저도 몰랐어요. 그 돈 오빠가 사업 막는다고 가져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제 동생한테 빌려준 거였어요. 며느리의 충격적인 고백에 심장이 얼어붙는 듯했습니다. 금고 안에 텅 빈 공간만큼 제 마음도 텅 비었고 저는 평생 쌓아 올린 가족에 대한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 이름은 김영수. 올해 70입니다. 내 삶의 모든 역사는 이 작은 아파트 벽 뒤에 숨겨진 비밀 금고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남들은 모르는 이 금고 안에는 내가 평생 허리띠를 졸라매 모은 1억 원의 비상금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쌀 한 톨, 반찬 하나 아껴가며 모았던 돈. 그 돈은 내가 이 가족의 정신적인 기둥이라는 자부심이자 혹시 모를 노후의 보험이었습니다. 요즘 집안의 공기는 마치 썩은 과일처럼 무겁고 시큼했습니다. 아들 민수와 며느리 지혜는 나를 볼 때마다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했고 둘 사이에는 잦은 한숨과 속삭임이 오갔습니다. 민수는 몇 달 전 시작한 사업이 잘 안 풀린다며 매일 술에 취해 들어왔고 지혜는 나 몰래 부엌에서 울고 있는 날이 많았습니다. 깽, 깽, 깽. 내 발치에서 작은 강아지 둥이가 날카롭게 짖었습니다. 둥이는 내가 불안해할 때마다 유난히 짖어댔습니다. 순백색의 포메라니안인 둥이는 이 집안의 모든 미묘한 기류를 나보다 먼저 알아차리는 듯했습니다. 나는 둥이를 품에 안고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둥이의 따뜻한 체온만이 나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평화였습니다. 저녁 식사 후 민수가 조심스럽게 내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술 냄새를 풍기지는 않았지만 얼굴은 흙빛이었습니다. 그는 머뭇거리더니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저 사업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딱 일주일만 막으면 되는데 급전이 필요합니다. 전에 말씀드린 그 비상금, 오늘 밤에 좀 쓸 수 있을까요? 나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태연한 척했습니다. 나는 이 순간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내 아들의 마지막 희망이 내가 평생 모은 돈이라는 사실이 서글펐습니다. 얼마나 필요하니? 내 사업이 정말 그걸로 막아지는 거니? 민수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네, 엄마.
1억, 전부요. 꼭 일주일 안에 갚을게요. 엄마 돈으로 꼭 사업 다시 일으킬게요. 민수는 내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 눈물은 진심처럼 보였고 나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었지만 아들의 눈물 앞에서 거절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벽 뒤 비밀 금고의 위치와 비밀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밤에 조용히 가져가렴. 지혜에게는 말하지 말거라. 며느리 마음 불편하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나는 마지막까지 며느리를 생각하는 시어머니의 역할을 잊지 않으려 했습니다. 민수는 고맙다고 연신 절을 하고 방을 나섰습니다. 나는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지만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벽 뒤에 있어야 할 금고의 묵직한 존재감이 사라진 것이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둥이는 내 옆에 바싹 붙어 누웠지만 나 역시 극심한 불안감에 떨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집을 나섰습니다. 그는 나에게 미안함이 가득한 눈빛을 보냈지만 잘 다녀오겠습니다라는 짧은 인사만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며칠 후 민수의 사업은 결국 부도 처리되었고 아들의 전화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내 마지막 희망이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내게 남은 것은 텅 빈 금고의 무게감과 둥이의 불안한 숨소리뿐이었습니다. 아들이 집을 나간 지 열흘째 집 안은 살얼음판 같았습니다. 민수는 연락이 닿지 않았고 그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습니다. 나는 매일 뉴스 기사를 검색하며 아들의 사업이 완전히 파산했음을 확인했습니다. 평생의 비상금 1억 원이 연기처럼 사라졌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며칠 밤을 꼬박 새운 듯 초췌했습니다. 그녀는 나의 눈치를 보며 식탁에 앉지도 못하고 묵묵히 집안일만 했습니다. 나는 며느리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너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니? 하지만 며느리의 불안한 뒷모습 앞에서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나는 지혜가 잠든 밤에 벽 뒤 비밀 금고를 열어보았습니다. 얇은 벽지를 뜯어내고 금고 문을 열었을 때 내 손끝에 느껴진 것은 텅 빈 공간의 차가운 금속 벽이었습니다. 돈은 물론 돈을 담았던 봉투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졌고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지혜를 거실로 불렀습니다. 거실 바닥에는 열려있는 텅 빈 금고가 놓여 있었습니다. 지혜는 금고를 보자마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그녀는 울먹이며 사과했지만 그녀의 사과가 돈 때문인지 나에게 들킨 것 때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지혜야, 내 남편이 그 돈을 가져간 건 알고 있다. 사업이 어려워서 그랬겠지. 하지만 너는 정말 이 일에 대해 단 한마디도 몰랐니? 너희 부부는 나에게 이럴 수 있니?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지혜는 얼굴을 들지 못하고 흐느꼈습니다. 어머니, 저는 정말 몰랐어요. 민수 씨가 돈 문제로 너무 힘들어해서 저는 그냥 사업에 잘 쓰겠거니 했어요. 저도 저희 친정에는 한마디도 말 못했어요. 정말, 저는 죄가 없어요. 지혜는 격렬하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불안정했고 나는 그녀의 말을 완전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지혜의 무릎 앞에 열린 금고를 가리켰습니다. 나는 평생 너희 부부가 내 노후를 책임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단지 믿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속였다. 너희에게는 이제 돈도 나에 대한 신뢰도 남아있지 않다. 나는 금고를 닫고 싶었지만 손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텅 빈 금고처럼 내 마음도 텅 비어버린 배신감이었습니다. 둥이가 지저대며 내 발에 매달렸습니다. 둥이는 이 극한의 갈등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 보였습니다. 나는 둥이를 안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지혜는 여전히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울고 있었지만 나는 그녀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돈과 그 돈으로 쌓아 올린 가족에 대한 믿음이 모두 무너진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에게 모두 버려졌다는 생각에 나는 며칠 동안 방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몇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이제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둥이만이 내 곁을 지키며 나의 얇은 이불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둥이의 따뜻한 숨결이 내 차가운 발을 감쌌습니다. 나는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고 그 대신 집안의 물건들을 정리했습니다. 며느리 지혜가 평소 아끼던 접시들을 찬장에서 꺼내 깨끗이 닦았습니다. 접시를 닦는 행위는 나에게 일종의 정신적인 정화 의식이었습니다. 매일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개고 집안 곳곳을 닦았습니다. 내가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수십 년의 세월이 이 깨끗한 일상에 스며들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초췌한 모습은 나를 계속해서 괴롭혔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울고 있었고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한 듯 했습니다. 연민과 함께 의심이 교차했습니다. 저렇게 절박한데 정말 돈의 행방을 모르는 걸까? 아니면 나에게서 무언가를 감추고 있는 걸까? 며느리의 눈물은 너무나 진실되어 보였지만 1억 원의 부재는 그 진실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나는 잠든 척하다가 벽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둥이는 깊이 잠들어 있었지만 나는 미세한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잠시 후 문 밖에서 조심스러운 발소리가 들리더니 며느리 지혜가 손전등을 들고 조용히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그녀는 바로 내가 금고를 숨겼던 벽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지혜는 벽에 손을 대고 한참 동안 흐느꼈습니다. 그녀는 마치 금고를 열어보려는 듯 손을 움직였지만 결국 열지 못하고 벽에 기대어 흐느끼기만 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나에게 충격적이었습니다. 금고의 비밀번호를 모르는 듯했지만 돈의 행방을 모르는 사람 같지는 않았습니다. 지혜는 울음을 그치고 다시 방으로 돌아가기 전에 금고가 있던 자리에 작은 종이 조각 하나를 붙여두었습니다. 나는 그녀가 돌아간 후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돈을 잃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은 가족 간의 신뢰를 완전히 잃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 모든 진실을 파헤치고 내 아들과 며느리 중 누가 나를 배신했는지 명확히 확인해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나는 둥이를 꼭 안았습니다. 이 작은 생명체의 눈만이 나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며칠 후 둥이를 데리고 아파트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섰습니다. 아침 햇살은 따뜻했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얼어 있었습니다. 둥이는 풀밭에서 신이 난 듯 뛰어다녔지만 나는 풀린 눈으로 먼 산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며느리 지혜의 친정 오빠였습니다. 그는 내 며느리와 전혀 닮지 않은 선이 굵고 듬직한 인상이었습니다. 그는 나를 발견하고는 당황하는 듯했지만 이내 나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혜 오빠입니다. 여기서 뵙네요. 그는 꾸벅 인사를 했습니다. 나는 무심한 표정으로 대꾸했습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요새 지혜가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동생이 힘든데 오빠라도 좀 도와줘야지. 나는 며느리가 힘든 상황을 넌지시 언급하며 떠보았습니다. 지혜의 오빠는 잠시 망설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실은 제가 지혜에게 들었어요. 민수 그 녀석이 사업 때문에 어머니 돈을 가져간 거요. 나는 속으로 역시 민수가 가져간 건 맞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혜 오빠의 다음 말은 나를 다시 한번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사실 민수 그 녀석은 어머니 돈 가져간 거 바로 전에 저희에게도 엄청난 빚을 지고 갔습니다. 사업이 망하기 직전에 저희 집 담보까지 잡으려고 했어요. 다행히 저희가 막았지만 그는 말을 멈추고 제 눈을 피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혜가 민수 때문에 친정에서도 거의 의절 상태입니다. 그럼 민수가 돈을 가져간 건 맞는데 왜 너희에게도 빚을 지고 잠적한 거니? 그 1억 원도 사업에 썼다면 이렇게까지 연락이 안 될 리가 없잖니. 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지혜 오빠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사실은 민수 사업이 망한 건 맞지만 어머니 돈은 사업 때문에 쓰인 건 아니었어요. 민수는 사업 초기에 이미 큰 돈을 탕진했고 나중에 돈이 급해지자 지혜에게 다른 이유를 대고 어머니 돈을 가져갔어요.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비상금이 사라진 진짜 이유가 아들의 사업 실패가 아닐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실말이었습니다. 지혜 오빠는 오히려 며느리 지혜를 옹호했습니다. 지혜는 어머니에게 죄송해서 죽을 지경입니다. 며느리가 어머니 돈에 손댈 위인이 아닙니다. 오직 그 나쁜 남편 때문에. 그의 말은 나에게 큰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가장 배신감을 느꼈던 며느리가 사실은 나처럼 피해자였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때문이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동반자의 등장은 나에게 진실에 대한 희망과 더 큰 의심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지혜 오빠에게서 충격적인 실마리를 얻은 나는 더 이상 며느리의 눈물과 변명에 속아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지혜를 조용히 내 방으로 불렀습니다. 나는 그녀가 새벽에 금고 근처에 숨겨둔 작은 종이 조각을 그녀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지혜야, 이 종이 내가 붙여둔 거 맞지? 그리고 민수는 너에게 거짓말을 했어. 1억 원은 사업 자금이 아니었어. 그리고 내 친정 오빠는 이미 민수에게 큰 빚을 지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단다. 나는 지혜를 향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혜는 종이 조각을 보자마자 얼굴이 무너져 내렸고 그 자리에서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제 더는 숨길 수가 없어요. 지혜는 떨리는 목소리로 충격적인 고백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민수 씨가 돈을 가져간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돈은 사업 자금이 아니라 민수 씨가 몰래 도박 빚을 갚기 위해 썼던 거예요. 민수 씨는 저에게 사업이 망했다고 거짓말하고 그 돈을 가져갔어요. 저는 나중에야 민수 씨의 도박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미 돈은 사라진 뒤였어요. 그러면 그 새벽에 금고 앞에서 왜 울고 있었니? 그리고 이 종이 조각은 뭐니? 나는 숨을 죽이고 물었습니다. 지혜는 눈물 범벅이 된 채 떨리는 손으로 종이 조각을 펼쳤습니다. 그 종이 조각에는 며느리의 친정 어머니에게 보내는 짧고 절박한 메모가 쓰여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엄마, 동생 수술비 때문에 급해요. 제가 1억 원을 썼어요. 민수 씨는 몰라요. 나중에 꼭 갚을게요. 죄송해요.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돈을 가져간 것은 아들 민수였지만 금고 속 1억 원을 가져간 진짜 이유는 도박 빚이 아니었습니다. 지혜의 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머니, 민수 씨가 돈을 가져간 날, 저는 민수 씨가 저에게 주었던 금고 비밀번호를 몰래 알아냈어요. 그때 제 동생이 갑자기 큰 병에 걸려서 급하게 수술비가 필요했어요. 저는 도박 빚 때문에 돈이 없다고 믿고 민수 씨에게는 사업에 썼다고 거짓말하고 그 돈을 제가 다시 빼돌려서 제 동생에게 보냈어요. 민수 씨에게 빚을 갚으라고 말하면 이혼당할까봐 무서웠어요. 결국 1억 원은 아들이 가져갔으나 다시 며느리가 빼돌려 친정 동생의 수술비로 쓰였던 것입니다. 이중적인 거짓말과 배신이 얽히고 설킨 진실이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서 배신당했고 며느리에게서도 또 한 번 기만당했다는 사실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남긴 비밀 메모는 나에게 가장 충격적인 진실이자 가족의 신뢰가 완전히 파괴되는 순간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며느리의 충격적인 고백 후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돈을 빼돌린 이유가 친정 동생의 수술비 때문이라는 사실은 일말의 연민을 주었지만 그녀가 두 번이나 나에게 거짓말을 하고 돈에 손을 댔다는 사실은 나를 분노하게 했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집을 나갔던 아들 민수가 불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며느리가 자신의 도박 빚을 갚기 위해 돈을 썼다고 생각하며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던 듯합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와 며느리의 표정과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했습니다. 민수는 며느리 지혜에게 무슨 일이냐고 추궁했고 지혜는 결국 숨겨왔던 진실을 남편에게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 도박 빚 갚는다고 어머니 돈 가져간 거 아니잖아. 그 돈 내가 다시 가져다가 동생 수술비로 썼어. 당신이 나에게 거짓말했듯이 나도 당신에게 거짓말했어. 거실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민수는 격분하여 며느리에게 소리를 질렀고 며느리는 자신의 행동을 변호하며 울부짖었습니다. 당신 도박 빚 때문에 우리 아이들까지 길바닥에 나앉게 할 수는 없었어. 당신 친정에게 도움을 받을 수는 없잖아. 돈과 배신이 얽힌 감정 싸움은 극에 달했습니다. 나는 이 광경을 지켜보면서 내 삶 전체가 부정당하는 최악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평생 돈을 모아 아들에게 주었지만 그 돈은 아들의 도박 빚을 갚는 데 쓰일 뻔했고 결국은 며느리의 친정을 돕는 데 쓰였습니다. 나는 이 가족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그저 돈줄이었고 내 돈은 아들과 며느리 사이의 거짓말 싸움의 도구였습니다. 크릉, 깽, 깽, 깽. 극도의 혼란 속에서 둥이가 소파 밑으로 기어들어가 두려움에 떨며 지저댔습니다. 둥이는 가족의 극심한 분노와 증오를 견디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나는 둥이의 울음소리를 듣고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잃은 것은 1억 원이 아니라 둥이의 평화와 가족의 신뢰였습니다. 나는 떨리는 다리를 이끌고 거실 중앙으로 나갔습니다. 아들은 분노에 눈이 멀었고 며느리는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나는 이 붕괴 직전의 순간을 막아야 했습니다. 돈 때문에 내 가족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지켜볼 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거실 중앙에 서서 소리를 지르는 아들과 울고 있는 며느리를 향해 차갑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십 년간의 헌신과 배신감이 응축된 듯 낮고 단호했습니다. 너희 둘 다 조용히 해라. 너희는 지금 나에게 1억 원이 아니라 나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 나는 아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사업이 망하고 도박 빚 때문에 내 돈을 훔치려 했다는 사실보다 나에게 사랑이 아닌 돈 때문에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나를 더 아프게 한다. 내가 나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고 용서를 구했다면 나는 너의 도박 빚까지도 갚아줄 수 있었어. 하지만 너는 나를 돈줄로만 봤어. 평생 너를 위해 살았던 내 어미를 이어서 나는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지혜야, 내 동생을 살리기 위해 내 돈에 손을 댄 네 마음은 이해한다. 하지만 너는 내 돈을 훔친 것도 모자라 내 남편에게 거짓말하고 나에게도 침묵했어. 너는 나에게 어머니의 돈은 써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했니? 내 친정 식구들의 생명보다 내가 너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는 신뢰를 짓밟았어. 나는 내 감정을 설명하지 않고 그저 내가 평생 돈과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세월의 무게를 행동과 묘사를 통해 느끼게 했습니다. 나는 내 손을 들어 아들의 뺨을 때리지 않았고 며느리를 내쫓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나는 열려있는 비밀 금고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내 눈물을 보자마자 무릎으로 기어와 내 발에 얼굴을 묻고 오열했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저는 어머니가 이 사실을 알면 이혼하라고 하실까봐 무서웠어요. 저는 저희 친정 때문에 어머니께 배신감을 드린 것이 너무나 괴로워요. 하지만 저는 이 가족을 지키고 싶었어요. 돈 때문에 이 가족이 무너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녀의 고백은 친정을 위함과 동시에 이 가족을 지키려는 복합적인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이 가족을 돈 때문에 완전히 해체시킬 것인지 아니면 며느리의 이중적인 진심을 받아들여야 할지. 나는 며느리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어깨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결국 며느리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돈은 잃어도 너희 둘 모두를 잃을 수는 없다. 나는 이제 돈보다 신뢰를 원한다. 돈은 잃었습니다. 1억 원의 비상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며느리와 진정한 이해에 도달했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인정했고, 나는 며느리의 절박함과 이 가족을 지키려던 마음을 인정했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다음 날부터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나에게 쓴 손편지와 함께 따뜻한 차를 대령했습니다. 편지에는 감사와 미안함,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과 함께 빚을 갚고 다시 일어서기 위해 굳게 결심했고 그 첫걸음을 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들 민수는 자신의 잘못을 뼈저리게 후회하며 며느리와 함께 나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는 당분간 집에서 지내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며느리는 파트타임 일을 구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절망 대신 새로운 희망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둥이를 안고 거실 소파에 앉아 햇살 아래 평화롭게 놀고 있는 아들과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둥이는 더 이상 불안해하며 짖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 무릎 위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둥이의 평화는 곧 우리 가족의 평화를 상징했습니다. 며느리 지혜는 내가 돈을 숨겨두었던 벽 뒤에 비밀 금고를 완전히 메우고 그 위에 온 가족 사진을 걸었습니다. 이제 그 자리는 돈이 아닌 가족의 사랑과 신뢰를 상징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나는 돈을 잃었지만 며느리와 아들의 진정한 마음을 얻었습니다. 노년의 삶에 돈보다 중요한 것은 나를 바라보는 가족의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전히 빚을 갚아야 하는 현실적인 부담감은 남아 있었지만 나는 둥이와 함께 새로운 황혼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둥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돈이 무너뜨렸던 신뢰가 진정한 이해로 다시 쌓아 올려진 여운 가득한 결말이었습니다.